서울는 연합뉴스 이정현 기자는 지난해 구월 한국 인기 드라마 굿닥터 의 리메이크작이 미국에서 첫 선을 보였다. 교민을 대상으로 한 한인 방송이 아니라 미국 메이저 방송사 에이비씨에서 방송됐는데 십삼 년 만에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인기를 끌었고 시즌 투까지 제작됐다. 신간, 한국 방송 콘텐츠의 미래를 열다, 는 전 케이비에스 아메리카 사장이자 굿닥터 의 미국 리메이크를 추진한 유건식 케이비에스 방송문화연구소 박사가 한국 방송 콘텐츠 비즈니스의 현황과 전망을 입체적으로 고찰한 내용이다. 미국 드라마는 한때 국내에서 미드페인을 양산할 정도로 인기몰이를 했는데, 그러한 미국 드라마 시장에서 굿닥터가 성공한 일은 큰 의미를 지닌다. 특히 최근 지상파뿐만 아니라 케이블 티비, 아이피티비, 온라인 동영상 스트리밍 서비스 등으로 다변화한 방송 환경에서 방송 콘텐츠 비즈니스는 어느 때보다 급박한 변화에 맞닥뜨렸다. 저자는 그러한 한국 방송산업이 진출해야 할 새로운 시장으로 미국 시장의 중요성을 역설한다. 책에서는 미국과 남미 현지에서 한국 방송 콘텐츠 비즈니스를 위해 직접 발로 뛴 저자의 경험담을 생생하게 볼 수 있다. 한편 주원 문채원이 주연한 굿닥터는 이천십삼 년 케이비에스 투티비에서 방송의 최고 시청률 이십일 점 오 퍼센트 닐슨 코리아를 기록하며 큰 인기를 얻었고 이후 미국뿐만 아니라 일본에서도 리메이크됐다. 푸른 사상 펴냄 삼백십일 조 이만 이천 원 점 엘아이에스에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십팔 일 십삼 시 오십.